국회 원구성 법정 시한을 지키지 못해 국민들께 매우 송구스럽습니다. 박병석 의장님의 중재로 정수 조정 안부터 처리하기로 합의는 했으나 국회법에 정해진 날짜에 원구성을 마치지 못한 것은 매우 아쉽습니다. 그러나 21대 국회를 준법 국회로 만들기 위한 우리 민주당의 발걸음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빠른 시일 안에 반드시 원구성을 끝내고 국회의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래통합당의 제안이 시간 끌기용 꼼수가 아니기를 바랍니다. 상임위 정수 조정은 원구성 협상을 시작할 때 우리 민주당이 먼저 제안했던 사안입니다. 제가 주호영 대표한테 직접 제안했던 사안입니다. 그때는 거절해놓고 국회법에 따라 상임위원 명단을 제출해야 하는 날에 명단 대신 정수 조정 카드를 꺼낸 의도가 의심스럽습니다. 미래통합당의 법사위 분리 방안 역시 의도를 의심하게 합니다. 법사위원장 선출과 법사위 개혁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법사위 등 상임위원장 선출을 신속히 마무리 짓고 국회 개혁을 위한 일하는 국회법은 그 다음 순서로 신속하게 처리할 것입니다. 야당이 마냥 시간을 끈다고 해서 결과가 바뀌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민주당은 무책임한 시간 끌기를 결코 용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들께서는 일하는 국회, 책임 국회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21대 국회는 코로나 경제 위기로 고통받는 국민의 삶을 지켜야 하는 막중한 책임을 부여받았습니다. 민주당은 일하는 국회를 만들어 국민들에 대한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제1야당인 미래통합당도 국정의 동반자로서 국민에 대한 책임감 있는 자세를 보여주기를 당부드립니다. 코로나 사태 장기화로 수출 중소기업들이 한계에 직면했습니다. 중소기업의 76%가 코로나로 경영에 심각한 타격을 입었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수출길이 막히며 지난 4월에만 제조업 평균 가동률이 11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수출이 매출의 90%를 차지하는 섬유업계의 경우 해외 주문 취소로 공장을 평소에 20~30% 수준만 가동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이번 위기를 넘기지 못하면 6월 이후 수출 중소기업들이 셧다운될 수 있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3차 추경에 36조 원 이상의 무역금융 확충 등 기업의 긴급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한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일자리 사정도 계속 나빠지고 있습니다. 5월 실업급여 지급액이 처음으로 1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5월 실업급여 수급자 수도 역대 최대 규모였습니다. 고용위기가 더 심각해지는 것을 막기 위한 고용유지지원금도 수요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3차 추경에는 고용유지지원금 확대, 일자리 공급 등 고용 충격에 대비하기 위한 약 9조 원 규모의 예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업을 살리고 일자리를 지킬 3차 추경을 미룰 수가 없습니다. 제 아무리 촘촘하게 예산을 짜도 집행을 제때 못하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민주당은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원구성을 마치고 추경 심사에 돌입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추겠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께서도 중소기업의 유동성 위기 극복을 돕겠다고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신속하게 원구성을 마치고 3차 추경심사에 들어갈 수 있도록 미래통합당의 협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